신의 형태 아닌 것으로 바꿔버려. 그렇게 하려면 어떡하나? 여러분에게 축복을 빼버리면 돼. 화룡점정으로 바꿔봐. 활용, 화룡점정. 이 점을 빼버리면 돼. 이 점을 빼버리면 축복을 빼버려. 맞아, 맞아? 네. 내가 마치 여러분에게 백, 저 뭐야, 명패를 빼버리면 여러분은 화룡점정 되나 안 되나? 축복을 만 번 받아도 안 돼. 백곡 못 가. 맞죠? 네. 어떤 사람이 와서 너그 명패 다 빼버린다 이러면 그 말이 되겠나? 내 아닌 사람이 뺄 수 있나? 없어요. 없어요. 이거는 철학으로 못 풀어. 얘들이 철학책에다 나를 넣어놨지만 웃기는 이야기야. 맞아, 맞아. 나는 저걸 다 증명을 보여줘. 근데 저 스피노자나 칸트나 이 사람들이, 응? 증명 보여주나? 증명을 보여줄 수 없는 주둥아리만 살아가지고 저건 논리의 비약이야. 아, 맞아, 맞아. 논리의 비약이야. 무슨 말을 못해. 범신론도 주장할 수 있고 무신론도 주장, 유신론도 주장할 수 있고 마음대로 할 수 있어? 그래 안 그래? 그러나 신인은 모든 걸 증명해 보여주지. 음, 이걸, 신, 이걸 신으로 만들어버려. 근데 여러분에게 축복을 빼버리면 여러분은 어떤 물질도 여러분 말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이거를 아는 자들이 있다면 과연 허경영에 대들까? 못 대들어. 네. 내가 누군지 아직도 모르지? 네. <laughs> 내가 그때가 편해요. 다 알고 나면 나는 정말 경호원이 한 백 명이 따라다녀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어떤 석학이야 내가. 세계 최고의 철학, 세계 최고의 신학, 모든 거에 석학의 우두머리. 맞죠? 거기에 용 없으면 되나 안 되나? <laughs> 용을 그려놓고 눈 없는 용은 용이 아니잖아. 그래서 명패 없는 축복은 화룡점정이 되나? 안 되는 거야. 이 강의에 허경영이 없으면 화룡점정이 되나? 내 사진이라도 있으니까 내가 없이 강의해도 <laughs> 화룡점정이 되지. 맞죠? 네. 이제 내가 사라졌다가 오니까 목소리들이 아주 좋아졌어. 알겠죠? 네. 이야기는 길게 할 필요가 없어.
직장궁합 백 점 되라! 불광동까지 들렸다, 이제 불광동. 돈 문제, 부동산 매매 이루어져라! 돈 문제 하니까 광화문까지 들리네. <laughs> 코로나 독감 없어져라!
남성 호르몬 백 퍼센트, 여성 호르몬 백 퍼센트 나와서 삼십 년 젊어져라! 요거는 강남까지 들렸다. 집이나 자동차나 가족이나 몸에 붙은 귀신은 백군 귀신 되기서로 떠나라! 평생 동안 비행기 사고, 자동차 사고, 보이스피싱 사고, 금전 사고 나지 마라! 허리, 허리, 손가락, 무릎, 관절 좋아져라! 아들, 딸 직장 가지고 결혼해라! 모두 부자 되라!